십이월 십삼일 띠별 오늘의 운세, 먼저 쥐띠입니다. 예상치 못한 행운이 따르지만 자만은 금물, 항상 겸손함을 유지하세요. 소띠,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미뤄뒀던 일을 마무리하기 최적의 날입니다. 호랑이띠, 새로운 계약이나 문서거래에 유리합니다. 꼼꼼하게 확인 후에 진행하세요. 토끼띠, 감정 표현에 솔직할 때 오해가 풀립니다. 진심을 담아 소통하십시오. 용띠, 목표를 향해 정열적으로 돌진하십시오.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뱀띠, 주변 사람들의 의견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자신의 판단을 믿고 중심을 잡으십시오. 말띠, 이동수가 있습니다. 출장이나 여행 계획이 있다면 길한 날입니다. 양띠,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미래를 위한 저축 계획을 세우기 좋은 하루입니다. 원숭이띠, 사소한 다툼이나 오해에 주의하십시오. 말 실수 특히 조심하십시오. 닭띠, 윗사람에게 인정받을 기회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개띠, 오랜 노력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축하받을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돼지띠, 휴식과 안정을 통해 에너지를 비축해야 합니다. 무리하지 마십시오.